잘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
태영호 의원님, 채해병 특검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
의원님, 채해병 특검 잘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채해병 특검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
채해병 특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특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우리 특검 꼭 찬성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운소동사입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의원님 팬입니다.
아, 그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김기현 의원님, 채해병 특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원내대표님, 채해병 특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채해병 특검 찬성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이인선 의원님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채해병 특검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원내대표와 원내 지도부가.